네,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인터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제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스물아홉입니다.
스물아홉.
예.
오, 그러면은 군대도 갔다 오고 예비군도 끝나가고, 에?
아니요, 아니요. 군대는 저는 아직도 있습니다. 구 년째요.
뭐지? 구 년째가 있다면 부사관이에요?
네.
어허, 군인이 자꾸 많아지는데 부사관이 너무 어디 부대십니까? 아, 그러니까 어디 부대는 얘기하면 안 되고 그 뭐 어, 어느 어느 과에 그 뭐지 육군인지 해군인지 지금 장기잖아요, 그죠?
<laughs> 저, 아, 서, 아, 육군이고요. 아니에요.
장기가 아니에요?
저는 전역합니다.
어? 단기를 어떻게 구 년 동안 하지?
아, 제가 병사까지 했습니다.
병사에서 길이까지 해서 부사관이 된 거예요?
네, 네,
와, 알겠습니다. 그 본인의 자세한 신상은 요까지로 하는 걸로 하고요. 위험하니까 예, 더 이상 <laughs> 더 이상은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더 이상은 예.
어, 어, 큰일 납니다. 부대 염장 들어가면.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렇고 스물아홉이고 그러면은 로사는 계속하고 계셨던 거예요?
어, 로사를 제가 중간중간에 좀 안 하긴 했습니다. 이제 지금은 한 달 전에 친구가 다시 하자고 해서 지금 하고 있고, 친구랑 지금 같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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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게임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예.
예, 캐릭터 자체가 제가 즐게임 캐릭터밖에 안 써서 그냥.
음. 그러면은 지금 직업이랑 생활 패턴을 고려했을 때 시간 날 때 그냥 게임 조금씩 하는데 그게 로사가 한 축을 담당했다 뭐 그렇게 보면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용병풀을 제가 훑어보고 있는데 로사를 시작한 지 좀 오래됐네요?
네. 네, 그렇죠. 제가 베타 테스터입니다, 제가.
어,
베타 때부터 시작해서 오래 했으니까, 예.
올해는 했는데 제, 제대로는 안 했다.
네, 있는 게 없어요, 이제. 네, 그렇죠.
음, 그러면 지금 주캐가 지금 뭐죠?
자, 육성,
프레데터예요?
어, 프레데터를 제가 다시 와서 써볼려 했는데, 어, 제가 다리가 많이 잘렸더라고요, 보니까.
예.
<laughs> 다리도 잘리고, 뭐, 팔도 잘리고.
어, 팔도 잘렸는데. <laughs>
네. 그러니까 지금은 주로 쓰는 게 스페셜 포스랑 데스페라도 두 개 섞어 쓰고 있습니다.
음, 구.
그거랑 이제 뭐 왜건 왜건은 그냥 땅끌용으로 가끔씩 쓰고 예, 그 외에는 잘.
그 약간 의도치 않게 총 쏘는 컨셉으로 가고 있네요.
네, 그렇죠. 어쩌 보니까 지금 촉 네, 그렇죠.
심지어 부대도 전자총인데. 음, 역시 군인.
<laughs> 다 총기밖에 안 쓰- 어쩌다가 총기밖에 안 쓰더라고요, 이게.
역시 아미. 음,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 야구 좋아하시나요?
야구를 제가 어 최근에 들어서 안 보는데 어 제가 엔씨를 좋아하게 되다가
예. 씨발 합격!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합격 아니고요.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엔씨 좋아하시고. 엔씨 가면은 그, 아, 야구, 야구 얘기는 안 되겠다.
네.
야구는 안 되고, 예. 그, 알겠고요.
네.
그 뭐 그러면은 뭐 한 달 전쯤에 복귀를 하신 거네요. 그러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아니, 변태 사주 시작이라니 뭔 소리 합니까? 뭔 소리, 뭔 소리 합니까? 아닙니다. 뭔 소리 합니까? 변태 사주 시작이라니. 아닙니다. 자, 길드 테스트 신청자 빅뱅 망월님이시고요. 어, 클베 때부터 하셨던 유저인데 뭐 그렇게 열심히 하신 분은 아니고 시작한 지점이 오래되었다. 어, 뭐 중간에 많이 접으시고 그런 건데 이번에 복귀를 하신 복귀 유저고요. 어, 뭐 지금 총캐 위주로 쓰고 계십니다. 서든어, 아니 서든어택이란다. 스페셜 포스, 스페셜 포스 쓰는 것만 보셔도 아시지요? 어, 이제는 얻을 수도 없고 쓰는 사람도 없고 좋지도 않고 강하지도 않고 어, 뭐 그런 거거든요. 그리고 그 상대로는 새벽에 비구름이 나왔고요. 지금 국회를 쓰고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음, 우리 비구름이, 불쌍한 비구름이 목 놓아 기원하는 인형사의 궁진 어림도 없디. 그래서 <laughs> 빛을 못 보고 있는 우리 비구름이 어, 참 좋을 텐데 어, 목 놓아 울고만 있는. 어. 근데 지금 스페셜 포스 보자마자 득달같이 달려와가지고 지금 테스터를 하고 있거든요. 예. 딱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분이 지금 뭐 데스페라도, 그 다음에 스페셜 포스, 그리고 프레데터 그렇게 총캐 위주의 플레이를 할 것 같습니다. 왜건은 뭐 땅 긁는 건데 요거는 요새 좀 트렌드 하죠. 예. 자, 배떼지 칼빵 각이 잘 안 잡혔어요, 인형 때문에. 와, 파이어 오브 궁진이긴 한데 저거 데스페라도에 파이어 오브 달아가지고 저 조준샷 잡아놓는 거 저거 저거 정말 옛날 스타일이거든요. <laughs> 이로써 밝혀지는 어, 냉동만두가 구라핑이 아니었다. 예, 진짜 찐 냉동만두다. 어, 물 살짝 넣어가지고 일 분 삼십 초 돌려서 호로록 먹고 싶네요. 어우, 야다이. 자, 지금 여러분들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로스사가를 보고 계신 거예요. 어, 막, 막 십 년 전 그런 거 아닙니다. 예. 이천, 이천이십일 년도에 로스사가예요. 어, 두 명 다 쓰는 캐릭터가 좀 올드하죠. 예. 자, 눕혔고요. 어, 왜건 안 나오나요? 자, 지금 뭐 제가, 제가 사전 디코 면접 때, 디코 인터뷰 때 멘탈 안 깼거든요. 어, 저거 왜 멈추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뭔가 이유가 있겠죠. 몸짓 몸짓 하고 있거든요. 렉 때문인가?
자, 이 찍, 삼 찍, 사 찍 못 참고 바꿨는데, 아, 너무 아파요. 존나게 아파요. 아, 무술을 질러봤지만 어림도 없고요. 자, 총잡이까지 나오면서 이기적인 딜교환 삼 대 일, 일 대 일이었지만 삼 대 일이 되는 마술. 자, 투킬까지 따내면서 깔끔하게 새벽의 비구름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인형사 잘해요. 잘하는데 인형사라서 문제예요. <laughs> 우리 길드원 새벽의 피구름의 문제는 인형사라서 문제인 겁니다. 예, 잘해요. 잘하는데 그래서 문제인 거예요. 근데 그게 문제가 되지 않는 캐릭터 스페셜 포스를 상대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름 기동력 있는 캐릭터라고 쓰는 게 검제입니다. 우리 구름이. 어, 누가 언뜻 보면 와 저거 무린고수인가 이러는데 보면은 검제입니다. <laughs> 저거를 기동성 있는 캐릭터라고 쓰고 있는 거예요. 어, 안타깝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궁진 모든 국회 유저들이 바람하지 않는, 어, 정말 기원하고 기다리고 있는 궁진. 어, 제발 좀 성의 있고 멋있고 깔끔하고 무기도 제발 좀 이상하게 만들지 말고, 어, 애정을 담아서 궁진을 해줬으면 좋겠다. 어, <laughs> 어, 이게 어설프고 이상하게 궁진을 해버리면 떡상할 수 있는 기회도 더 이상 없는 데다가 사실상, 어, 사실상 없는 데다가 애정도 사라지거든요. 내가 알던 캐릭터가 아니야. 이렇게 돼버리니까. 음. 자, 무수 들어갔고요. 묶을 상태일 때 추가적인 콤보 넣기보다는 장전을 하고 열 발을 쏘는 모습이고요. 안정감 있는 모습입니다. 자, 파라오의 저주는 언제적 거야? 저거 옛날에 쓰던 갑옷 스킬스. 어, 옛날에 콤보로 쓰던 파라오의 저주. 예. 자, 이거 안 자나요? 그 자는 디버프 표시가 살짝 떴는데, 어, 안 잤네요. 그 전에 녹이면서 라운드를 따가는 모습입니다. 예. 자, 오 베니쉬, 오 베니쉬, 최신 문물, 예, 베니쉬거든요. 그 흔치 않는 최신 문물 중에 하나거든요. 어, 구름이가 가지고 있는 용병풀 중에. 자, 이걸 어떻게 반응할지.
그래도 잘 맞춰주면서 반반 싸움을 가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 이게 뭐 로창 아니다, 로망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 스포 대시에 공격 판정이 있어가지고 단계일 때 굴러주면서 서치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판정이 조금 늦게 들어간다는 거, 어, 그게 조금 문제입니다. 예, 그게 문제예요. 자, 베니쉬 잘 안 쓰는 데켄으로 빠지면서 총을 피해줬고요. 자, 무수 들어갔는데 이거 일단은 콤보 각이 조금 흐려졌는데 일단 투구로 확실하게 피하는 모습이고요. 자, 또 나왔죠? Fire of Desperado. 안 보이니까 유도가 안 되죠? 자, 맞았습니다. 무꿀. Fire Orb 두 대 맞으면 무꿀이 되거든요. 그걸 이용해서 무꿀 상태일 때 조준 사격으로 airborne 시키면서 맞추겠다. 어, 그런 판단이었던 것 같은데 아쉽고요. 자, 이거 킬각이죠. 아, 콤보를 흘리는 새벽의 비구름. 자, 이거 노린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태워놓고 죽여버렸습니다. 아까 인터뷰 중에 요리의 소질이 있다고 그랬는데 거의 뭐 후라이팬에 어, 달걀 굽듯이 어, 식용유 돌돌 돌려서 그냥 구름이를 어, 튀겨버렸어요. 노린 건가? 음, 어쨌든 요리 실력 인정. 자, 두 번째 테스트. 테스터로는 검은 고양이. 검은 고양이가 테스트 볼 거고요. 이번에는 조금 아까랑 상황이 좀 다릅니다. 아, 용병풀이 조금 다양한 검고기 때문에 어, <laughs> 카운터를 칠 게 좀 많거든요. 쉽게 말하면 고통의 시작이다. 어, 방패 찍기로 어, 아무것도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게이지 다 써서 살짝 빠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저거 사실상 가드만 하고 이레이저로 꼽아도 아무것도 못해요. 어, 스킬 쓰지 않는 이상 뚫어낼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스포는. 아, 무수 들어가고요. 아, 물총띠. 자, 방태 뒷국으로 그랩해주고. 아, 따로 <laughs> 따로 콤보를 안 넣는 모습. 어, 가디언으로 존내 괴롭히겠다는 마인드. 대가리 빠개질 때까지 찍어버리겠다는 마인드. 파이어 오브, 아, 몰랑 그딴 거 그냥 방패로 찍어버리는 모습. 예, 강력합니다. 지금 뇌정지가 오기 직전인 것 같거든요. 망월. 자, 매전 가보 바로 질러버리고요. 아, 이거는 저 대시가 나가면 안 됐었는데 실수를 했죠. 아, one tool one 패턴. 어, 네가 이걸 파괴할 때까지 쓰겠다. 저거 내 마인드인데. 어. <laughs> <laughs> 어리둥절. 어, 참고로 저분은 복귀 유저입니다. 복귀 유저. 아, 게이지가 빨리 찬다고? 뭐 가드하면, 가드 했을 때 상대방이 때려주면 차니까 뭐 그거 아니라도 차긴 한데. 자, 이번엔 다른 캐릭터 카오스 다레고요. 카오스 다레 같은 경우에는 뭐 망월님이 아는 캐릭터일 겁니다. 어, 거기다가 카오스, 아, 카오스 다레도 안 한다. 그 레퍼드. 어, 왜 자꾸 다레라 그러지? 다레는 죽어서 미국 간대. 아니, <laughs> 레퍼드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판정이 좋진 않고요. 한 가지 바뀐 점은 이제 미니맵에서 은신이 안 보인다는 거. 근데 지금 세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변태 세팅을 하고 있어요. 예. 저 지금 변태 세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히히 어디 있게거든요, 저거. 이거 이 상태로 대탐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레퍼드에 레퍼드. 자, 무스 빠져버렸고요. 하지만 때릴 생각이 없었던 곰고. 은신 걸어놓고 좁히겠다는 마인드. 그래도 판단은 잘했어요. 안 보일 때 저게 공격 판정이 레퍼드가 싹 들어가고 판정이 조금 늦거든요. 어, 싹 들어가면서 때리는 게 아니라 싹 들어가고 때려요. 뭔 차이인지 아시겠죠? 공격 판정이 시작되면서 가는 게 아니라 들어가서 판정이 시작되는 느낌이라서 조금 판정이 느려요. 그래서 스포가 구르고 있으면 같이 맞부딪힌다는 가정하에는 스포가 이깁니다. 다만 이제 굴렀을 때 후디를 노리고 그어버리면 또 말이 다르겠죠. 아, 이거 한 대씩만 톡톡 치고 절대 마무리하지 않는 모습. 자, 반격도 안 해요. 자, 반격하기 굉장히 쉽거든요. 반격도 안 하면서 한 대씩 톡톡톡 앙! 승천띠. 반응을 하려고 했지만 반응을 못했던 모습이고요. 투구를 쓰려고 했던 것 같은데 아, 조금 느렸어요. 봉 들어가면서 기소멸, 그리고 뭐 오랜만에 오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기소멸이 이제는 해당 스킬의 반 정도밖에 기소가 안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전처럼 뭐 기소멸 맞으면은 백 퍼센트 다 날아가는 게 아니에요. 자, 안되겠다 싶어가지고 데스페라도를 꺼냈고요. 비교적 최신 캐릭터, 어, 스페셜 포스에 비하면 최신 캐릭터.
자, 데스타임 들어갔고요. 아, 잡아버렸띵. 대탐까지 은신 쓰면서 돌려 깎다가 대탐 직전에 유령무수로 잡아서 대탐 되자마자 던져서 킬 먹는, 어, 아주 잔혹한 모습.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 이번에는 베니시가 나왔죠? 그 아까 전판이 완전 예능이었다면은 이번에는, 어, 성능까지 겸비한 베니쉬. 맞으면 아픕니다. 저 뒷국 뭐 무스 맞고 뒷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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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맞다가 막 콤보 맞고 이러면은 피가 훅 달아요. 자, 일단 라보도 있고 잘 맞춰주고 있는 망월. 자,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면서 저 은신 되는 게 저 연막 안에 있으면 은신이 되는 거거든요. 이를테면 롤로 치면 아칼리처럼. 근데 어떻게 은신 퍼지는 게 아칼리랑 똑같니? 예, 합리적인 의심 그만 거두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벨로프를 믿습니다. 예. 자, 뒷구. 자, 이거 백 쉴드 때문에 콤보는 한번 씹혔는데 저게 게이지로 바뀌었기 때문에 한번 뺐으면 다음 백 쉴드 게이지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저게 노리고 한 걸 수도 있습니다. 뒷국 잡혔고요. 아, 이거 못 참고 투구를 질러버렸어요. 이러면은, 이러면은 공구가 너무 유리해지죠. 스킬 한 개로, 한 개 그냥, 그냥 빨아먹었어요. 초록색에 반응하지 마. 초록색에 반응하지 마. 아, 저거는 이제 군대식, 어, 전략 폭격이라고, 그 해당 구역에, 어, 뭐라 해야 되지? 거수자라던가 뭐 병력이 있을 때 먼저 타격을 하고 병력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어, 그런 마인드로 갈겨버렸다. 하지만 그 베트콩이 왜 무서웠었냐? 땅굴을 파고 폭격을 피했잖아요. 그죠? 어, 그런 느낌으로 피해댕긴 우리 검은 고양이. 아, 한 라운드도 주지 않는 잔혹한 모습. 저거 사실상 그냥 손 떼고 있어도 죽이는 건데 끝까지 맞아주지 않으면서 투구조차도 떨구지 않은 그런 잔혹한 모습. 어떻게 이겨낼지 망월님 조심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목마의 주캐는 서큐버스인데 서큐버스 말고도 용병풀이 다양해요. 근데 이제 서큐버스 같은 경우에는 구캐라고 한정짓기에는 애매한 게, 어, 요저번에 한번 떡상을 했어요. 그 떡상한 서큐버스를 그 본인 손으로, 어, 메가지 따버린 목마, 어, 지가 지 스스로 이거 무늬 넣어갖고 죽였거든요. 어, 약간 그런 마인드. 나의 작고 소중한 서큐버스는 나 혼자 쓸 거야. 그런 마인드. 어, 약간 그런 조짐이 있었어. 서큐가 약간 날먹스럽게 돼가지고 좀 써볼까 키워볼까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바로 컷을 해버리는. 예. 나작서. 자, 일단 팔 레벨짜리 마창이 나왔고요. 어, 팔 레벨짜리 마창인데 마창 같은 경우에는 뭔가 새롭게 개발이 될랑 말랑 될랑 말랑 하다 결국에는 효율의 문제로, 어, 뒤로 빠지게 되는 조금 안타까운 모습인데, 상대가 뭐다? 어, 국회인 스포다. 이렇게 되면은 또 뭐 마창 할만하죠. 무수 들어가고, 아, 이거 일 타하고 추가타 넣으면 묶을되면서 또 콤보를 볼 수가 있었는데, 일단 팔 레벨 숙련도가 쌓이지 않은 목마. 자, 일단 대공으로만 묶을 잡아주고, 이거 콤보 안 놓고 아이템을 먹는다? 어, 못 참지. 나도 저건 아이템 먹어. 저게 이제 이기겠다 마인드, 노빠꾸 마인드면은 저건 상대방 치는 게 맞는데 <laughs> 아이템은 못 참지. 음, 먹어야 돼. 내가 지더라도 이 아이템은 먹어야 돼. 음. 이게 전담, 전담 그 뭐지, 아이코스 이런 건 꾸리꾸리한 냄새가 나는데, 그것도 환기를 조금 시키면서 하면은 연초보다는 좀 낫더라고. 예. 근데 지금은 안 펴요. 목에 데미지가 좀 큰 것 같아가지고. 폐는, 폐는 좀 덜 아픈데 목이 아파가지고. 아, 슬라임, 신캐 슬라임. 심지어 신캐 슬라임 백 레벨입니다, 여러분들. 어. 일단 이소 캐릭터로 세팅을 했고요. 목마. 일단은 슬라임의 장점은 귀엽습니다. 끝입니다. <laughs> 예. 굳이? 예. 굳이 왜? 어, 이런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예. 근데 귀엽긴 진짜 귀엽거든요. 예. 귀여운 거 좋아하시면 한 번쯤은 생각해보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잡기 판정도 팀원이랑 합을 이뤘을 때 쓸만한 거지. 어, 그렇게 치면은 그 서큐버스 뒷국도 좋은 거야.
자, 백 레벨 슬라임, 이속 세팅된 백 레벨 슬라임 스페셜 포스한테 져버렸네요. 무기 귀여워. 어, 무기 귀여운 거 봐. 앙증맞은 거 봐. 어, 근데 왜 이렇게 밝아? 아, 눈 아파. 어, 저거 뒤에 원이랑 겹쳐가지고 눈꼬리 존나 아픈 눈빛이네요, 저거. 어, 빨리 주워 먹어라, 저거. 아유. 대탐 때 음양모 끼고 먹은 다음 떨어지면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데, 음양모를 쓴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좀, 아, 근데 뭐 한두 번은 통할 수는 있겠다. 홍길동 궁극 진화 장비가 뭔 소리죠? 홍길동은 캐릭터 궁진이랑 무기 궁진 두 개밖에 없는데 장비는 궁진을 안 했어요. 지금 장비 궁진은 레어 장비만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쿠팡이 일바, 이제 와서 일바. 니 정말 나빠, 나가. 아, 어울리는 장비. 일단 원캐를 추천 안 드립니다. 아, 이거 미기를 본성 나왔어요. 채찍으로 치다가 어 잔당 시전합니다. 아, 재워놓고 지가 옆에서 자고 있네, 얘 배가. 앞선 이 라운드는 더 즐기기 위함이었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예, 아주 역합니다. 일단은 원캐를 하실 생각이시면요, 장비 여러 개 쓰셔야 돼요. 한두 개 가지고는 안 되고. 어. 그리고 원캐로 하실 거면 일단 티르 갑옷 끼시고 벗기기 저항하셔야 되니까. 그리고 망토로는 뭐 쿵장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고기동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그거는 기호에 맞춰서 쓰셔야 돼요. 본인이 연계할 걸 생각해서 쓰셔야 되고, 투구는 회피기로 웬만하면 쓰시고요. 아니면 갑바를 티르 갑을 줬으면은 갑바 회피기를 쓴다고 했을 때 뭐 선타 잡을 수 있는 장비나, 근데 보통은 노스킬전에서는 랜딩롤 끼시죠. 로사를 진짜 팔 년 만에 하는 것 같아요. 음.
개인적으로 말하면은 원캐보다는 투캐가 좋고 투캐보다는 쓰리캐가 좋아요. 원캐를 내가 초반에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면, 초반에를 굳이 붙여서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면, 처음에 하실 때 게임에 적응하시고 숙련도를 하나씩 하나씩 올려가셔야 나중에 완숙이 됐을 때 이게 빈틈이 없어져요. 예. 뭐 굳이 백 레벨 찍고 원폭을 하는 게 아니더라도, 예. 처음부터 다캐를 해가지고 뭐 콤보 소스용으로만 쓰면은 그거 말고는 그 캐릭터를 잘 못 쓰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어, 잠깐만, 이거 목마 지나요? 자, 아이템 못 먹었고요. 이거 컨트롤 미스 점프했는데 망토 들어가면서, 어, 이거 뭐지? 잔다. 어, 잔다. 아, 이거를 이거 가드하면서 일단 한번 버텨주고요. 무적 스킬 때문에 한번 안 잤던 모습입니다. 이거 망토를 썼기 때문에 매피 망토는 없을 거고요. 무적을 이용해서 날리는 모습, 날아가면, 아, 이거 무적 판정을 이용해서 디국을 씹어주는데, 어, 잔당. 자, 이거 미라 만들어 놓고요. 원, 투, 쓰리 톡 찔러주고 하나. 아, 쉽게 앉아주는 목마. 이거는 내가 하는 스타일. 어, 물론 제가 가리킨 건 아닙니다. 제 잘못은 아니에요. 깐닥깐닥하게 이길 것 같은데 이 새끼를 왜 못 이길까? 뭐 이러면은 상대방 미칩니다. 예, 좋아 죽어요. 내 잘못은 아닙니다. 근데 제가 제가 스스로 지가 닥쳐 계속 말, 말하지 마. 쉬, 저 어디 지금 테스터가 금방에 말을 하나. 캐릭터는 차차 늘리면 돼요. 차차 늘리면 되는데 원캐를 하겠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일단 무료로 주는, 주는 캐릭터는 그냥 가지고 계시고요. 예. 무콤 있다고는 들었어, 리퀴드. 어. 근데 이제 홍길동을 주캐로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홍길동이랑 어울리는 뭐 bounding 소스로 쓸 수 있는 캐릭터라던가 아니면은 서브로 딜을 넣을 수 있는 캐릭터, 뭐 기상 캐릭터 뭐 이런 거를 찾으실 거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제 무료로 주는 캐릭터 있으면 그대로 받으셔서 갈지 말고, 어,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은 홍길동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홍길동이 좋은 게 상대방 붙여놓고 위쪽에서 bounding, 아니나 그러면 재점프를 하면서 분신이랑 같이 심리를 거는 건데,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각이 요즘에는 잘 안 나와요. 그래갖고 그 분신이 없으면 홍길동이 할 수 있는 게 진짜 많이 줄어들거든요.
그럼 결론적으로는 분신 채우기 위해서 살짝 빠지는 순간 이 새끼 티플하는 소리 들으면서 기분이 나빠져요. 예. 그러면은 티플 소리 안 들으면서 홍길동으로 게이지 플레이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상대방 계속 압박하면서 드랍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사실상 힘들어요. 어, 그래가지고 지금 뭐 딱히 추천을 못 드리는 거 먹고 떨어져 먼지 판마강.